안녕하십니까, 헐크버스터입니다. 오늘 제가 할 것은요, 이 마이구미로 미니 푸딩을 한번 만들어 볼 건데요. 저번에 만들었을 때는 완성했는데 지금 좀 불안해요. 혹시나 실패할까. 이 마이구미를 사용해서 한번 푸딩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준비물은, 잠시만요. 준비물은 이 마이구미 젤리랑 이런 마이구미 젤리, 이런 거, 이 젤리랑, 젤리는 여러분들이 드시고 싶은 아무 젤리나 상관없고요. 그냥 조그만 이건 컵이고요. 컵은요, 아무리 투명색이라고 해도 투명 컵은 좋지 않아요. 투명 유리컵은 <clears throat> 이건 도자기 컵이잖아요. 도자기. 유리컵은요, 왜 안 좋냐면요, 유리컵은 전자레인지에다 이걸 일단 넣고 녹여야 돼요. 이걸 녹이면은요, 그쪽에서요, 막 이게 매끈매끈하지 않고 찐득찐득거려요. 왠지는 저도 잘 모르겠는데 어쨌든 도자기 말고 이 유리병으로 해야 돼. 아, 유리병이 아니라 도자기로 해야 돼요. 그리고 이 물. 이 물은 조금만 필요해요. 조금. 이 물. 그리고 전자레인지는 당연히 집에 다 있으시겠죠? 생활용품에 필요한 거니까. 이런 것 같은. 그리고 일단은 한번 뜯어봐야겠죠? 마이구미 한번 뜯어볼게요. 일단 개봉부터 해야 되니까. 이게 마이구미. 포도 맛이네요. 포도 맛. 일단 다 집어넣고. 이렇게 하고 일단 다 부어주고요. 이거는 다음 시간에도 또 한번 다시 만들어봐야겠다. 또 망하면은, 실패하면요, 다시 해야 되니까. 네, 일단은 이거는요, 숨겨두고요. <clears throat> 물. 그러니까 안 보이실 텐데 이 정도 이렇게 들어갔어요.
물이 이렇게 들어갔는데 잠시만요. 잠시만요. 이게 휴대폰이라서 이렇게 채워줄 정도로만 하면 돼요. 저는 물을 많이 넣었는데 여러분들은 조금만 넣어도 될 것 같아요. 엄청 조금 넣으면요 맛이 없어요. 그럼 이 남은 물은 옆에다 두고요. <clears throat> 이걸 이제 녹여야 돼요. 녹여야 되니까 어디지? 저기 전자레인지에 가서 돌리고 오겠습니다.